경기도교육청은 하이러닝 플랫폼을 고도화하며 디지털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초 기준으로 하이러닝은 대안교육기관을 포함해 도내 약 2,654개 학교에서 약 96만 명의 학생과 7만 명의 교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이러닝은 교수 학습 상호작용 수업을 지원하기 위해 콘텐츠 유형을 확대하고 수업 설계안 공유 기능을 강화했으며 학생 개별 학습 모드와 교사 모니터링 기능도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특히 AI 서논술형 진단 시스템이 국어와 사회, 과학, 영어까지 확대되어 교사들이 학생 평가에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반기에는 하이러닝 내 온라인 학교 수강 신청, 콘텐츠 라이브러리 개편 및 학부모 서비스를 추진하고 하이러닝 정책 구매제를 통해 교사가 제작한 현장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여 학생 개인별 맞춤형 수업을 구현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디지털 교육 강화의 또 다른 축은 지역 연계 디지털 기반 협력체계 구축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올해 디지털 개발 선도 지구를 12개 지역으로 확대하고 디지털 기반 학생 맞춤 교육 선도학교 344교, 연구학교 25교, 하이러닝 연구학교 3교를 운영하며 현장 중심의 디지털 교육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선도 지구인 시흥교육지원청은 시흥 에듀메이트를 통해 학생 맞춤형 학습과 교원 디지털 전문성 신장을 지원합니다. 학교 현장 중심의 시흥 디지털 미래학교를 운영하여 학교 안팎의 교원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하이러닝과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학생 맞춤형 수업을 지원합니다.
정책 성과의 공유와 확산을 위하여 시흥 디지털 에듀허브 운영, 시흥스쿨 메타버스 개발, 시흥 디지털 미래교육 페스타 개최 등 온 오프라인에 걸친 다양한 디지털 교육의 장을 구축하여 학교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흥교육지원청은 시흥 디지털 혁신 선도 교원을 양성하여 학교 컨설팅과 교원 연수를 통해 현장 밀착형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작부터 흥미진진 시흥 공유학교 인공지능 디지털 영역 공유학교를 통해 레고 로봇 코딩, 메타버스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디지털 활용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돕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과 각 지역 교육지원청은 미래 시대에 필요한 디지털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방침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역 특화 과학교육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대학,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과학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과학교육 저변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과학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 지역 특화 미래형 과학고를 신규 지정하고 과학 중점 학교 운영을 확대합니다. 지난 3월에는 부천고와 분당중앙고를 미래형 과학고로 신규 지정했으며 시흥과학고와 이천과학고 신설도 준비 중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빠르게 변화하는 과학기술 사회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학생들이 미래 사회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 자원을 기반으로 한 지역 특화 과학교육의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교육 저변 확대를 위해 경기 미래형 과학실을 지역 거점 모델로 지정하고 수업을 지역사회에 공개해 학생 주도 탐구 중심의 과학교육을 확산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지역 자원을 활용한 과학 공유학교 운영을 통해 학생들에게 맞춤형 과학 체험 기회도 제공합니다.
저는 작년 이천 증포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일 때 이천 반도체 공유학교 과정에 참여하였습니다. 이천 반도체 공유학교에 참여하면서 처음에는 반도체가 무엇인지, 반도체 회사에서 기술직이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몰랐지만 이천 반도체 공유학교에 참가하여 반도체 산업의 세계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경기도교육청은 지역 기업과의 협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이천시청, SK하이닉스와 반도체 과학교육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반도체 특화 학교 자율과정 운영, 디지털 기반 과학 수학 교원 역량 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경기공유학교를 통해서는 어린이 반도체 과학교실, SK하이닉스 및 두원공과 대학과 연계한 반도체 공유학교 등 15개 프로그램에 총 264명의 학생이 참여하는 등 실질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역특화 과학교육 활성화를 통해 기업, 대학과 협력하여 교육지원청별 특화된 과학교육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제61년차 경기도 영농학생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꿈꾸는 첨단 농업인, 스마트한 내일을 함께 열다라는 주제로 여주 자영농업고등학교에서 진행된 이번 축제는 도내 12개 농생명 산업계 고등학교 학생과 교사 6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축제는 농생명 산업 분야별 학생 경연과 농업교육 관련 발표와 토론, 그리고 전시체험 기회 제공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21일과 22일 이틀간 운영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전공 경진, 과제 이수 발표, 실무능력 경진 등 5개 분야 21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쳤으며 우수 입상자들은 오는 9월 청주에서 열리는 전국 영농학생축제에 경기도 대표로 참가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래농업 전공 동아리, 교내 창업 동아리, 지역 농산업 기업과 대학이 참여한 30여 개의 전시체험 공간은 여주 관내 중학생들에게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앞으로도 미래 농업사회를 선도할 수 있는 지역 맞춤형 농업교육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시행 중인 경기교사 인턴제의 중간 성과를 공유하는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2일 남부청사에서 열린 이번 간담회는 신규 교사의 교직 적응과 전문성 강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홍정표 제2부 교육감을 비롯해 인턴 교사, 수석교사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도교육청은 2025학년도 초등교사 임용시험 합격자 90명을 대상으로 경기교사 인턴제를 시범 운영하며 수석교사 소속 학교에 배치해 6개월간 교육활동 경험과 필수 역량 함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턴 교사들은 학교의 전반적인 교육활동을 경험하며 교직 적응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인턴 교사들의 생생한 경험담과 함께 제도 안착을 위한 다양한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도교육청은 앞으로도 경기교사 인턴제를 통해 신규 교사의 교직 만족도를 높이고 지속 성장하는 교직 문화를 확산할 계획입니다.